이제 가자. 갈 거야 이제.
뭘가 이제 시작인데? 올라가 올라가.
아니 여기도 봐야 올라가라고.
아 <laughs> 아니 몰라.
여기 아직 여기를 안 돌아니. 오늘은 성수쇼룸을 털어볼 건데요. 음, 또 저런다 저 언니.
파사드 패턴 상사병 났잖아.
음, 코디 보여주세요.
음. 일단 저는 오늘 좀 절제된 로맨틱함으로 한번 풀어봤고요. 제가 이제 성수쇼룸에서는 준비물이 많이 필요하더라고. 뭐 물이라든지 혹시 팬츠핏 볼 때는 약간 뾰족한 힐이라든지.
헉, 구두를 다 모았어?
어.
이렇게 all black이지만 살짝 무슨 제 추구미는 약간 보라, 앙큰 보라?
내일도 보라야?
아니 뭐 핑크 보라.
대박이다 너 진짜. 어, 언제는 보라색을 자기가 싫어한다는 등.
좋아해. 내가 옛날에 보라색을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질렸거든.
어...
근데 요즘 너무 보라색이 앙큼해버리는 거지. 그리고 보라 가방이랑 메리제인까지 이렇게 신어봤어요.
들어가실게요. 안녕하세요. 이거 기본템 나 이거 깔별로 두세 장씩 있는 거.
아, 이거 언니 이거 시작하고부터 그랬어. 유튜브 시작하고부터 이거 좋다고.
그니까 네이비가 나왔네. 네이비가 내 퍼스널 컬러잖아.
사.
어머, 얘 이거 봐, 슈즈 봐봐. 이런 게 하나 필요하긴 해.
언니 이런 거 납작해서 못 신어.
아니 그래도 또 신지 여름에는 그 감성도 포기 못하니까.
음, 절대 안 신쥬? 여름용으로 나온 것 같아.
어, 약간 all summer 재질인 것 같아.
헉,
역시 핏이 예쁘다.
진짜 예쁘다.
얼굴 어때? 지금 고급스럽지?
지금 얼굴 진짜 예뻐.
고급스럽지?
어.
미디움 입었을 때 어떨런지?
음, 아까 베이지는 스몰이었어?
응. 당당하잖아.
두 개 다 예뻐.
응. 이런 룩이 너무 예쁜 것 같아.
음, 샀잖아.
살 얘기를 하는 거지 뭐 우리만 쇼핑해?
에이세컨즈에서.
쇼핑 메이트 우리 자매님들 생각 안 해? 민소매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민소매 무조건 소재가 좋아야 돼.
네.
어머, 내가 또 공교롭게도 파사드패턴. 어, 이거 천년만년 있지.
어.
근데 나 소매 한번 입어보고 싶긴 했었어. 어, 근데 이거 단추가 너무 조그만해가지고 한번 어, 오픈하고 클로징 하려면.
성격 급한 사람들은 못 입겠다. 어.
어머, 이거 핏 예쁘다. 어때?
음.
어, 세야.
오늘 이렇게 입고 온 사람 같다, 언니.
나 이거는 사야겠어. 그리고 파사드 패턴은 합이신 자매님들이 너무 좋아한다고 말씀하시더라고.
음.
이게 그냥 싹 나도 허벅지에 지분이 있잖아.
음. 봐봐, 봐봐. 어디, 어디.
여기, 여기, 여기. 어머, 이거 우리 깔별로 산 거 아니야. 너랑 나랑 있는 거.
음.
여름 소재 니트로 나왔다.
맞아?
어. 이거 의, 의심이 많네.
어, 진짜네? 아니. 저거 서희 씨가 세운 계단 있을게요.
빨리 와.
빨려요.
세희야 너무 청량하지 않니? 이거 지금 내 룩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? 헉, 어머, 그러네.
어.
어머, 가방도 마음에 드네. 오늘 세이씨 컬러다. 핑크가 퍼스널 컬러야.
되게 시원한 소재다.
음. 너 지금 되게 지루해 보여, 세희야. 너무 지루한 거 티를 내는 게 쇼핑메이트로 너무 매너가 없다, 세희.
멜빌에서 하품하기만 해봐.
되게 빳빳한 소재야. 힘 있는 거.
그러네. 빳빳.
경고.
왜?
눈알이 동태 눈깔이야 지금. 매너가 없어.
멜빌에서 하품하기만 해봐.
이거 겨울 소재 입고 있는데 너무 잘 입고 다니잖아. 이거 진짜 괜찮아요.
아.
여름 소재로 나왔네.
어, 이거 다 소재.
어머, 뭐 세희야 이거 봐봐. 어머, 얘 이거 입어봐야겠다, 그치?
어, 대박. 와, 훨씬 얇고 너무 예쁘다.
응. 음. 음, 예쁘다. 이 정도 컬러 나한테 예쁜 것 같아.
예쁘다.
그치?
어.
근데 two-way는 아니야. 미안해, 세이씨. 나 너무 지금 신났지?
음, 괜찮아요.
미안해.
좋아요, 저도.
어, 그치?
괜찮은데?
이거, 이거 괜찮은데? 헉, 이것도 예뻐.
언니 얼굴 왜 이렇게 조그매? 괜찮다.
나 지금 다 사고 싶어, 세희야.
응. 응, 그래 보인다.
헉! 세희야, 너무 예쁘다.
진짜?
조금 더 얇아졌네. 예쁘다. 스몰 사이즈?
응.
아, 이것도 내가 깔별로 또 사야겠네.
너무 예쁘지 뭐.
그치?
음.
진짜 딱 깔끔하다, 그치? 약간 쿨 걸 느낌이야. 어때요?
아, 데님 컬러 너무 예쁘다.
아, 이번에 새로 나왔다는데 너무 청량하지?
예쁘다, 언니.
그치?
여기 쇼룸만 오면 눈이 반짝반짝. 눈 좀, 눈 좀 봐봐. 헉, 언니 진짜 눈이 빛나.
<laughs> 확실히 아까 미디움 입다가 스몰을 입으니까 그 포스감이 확 없지?
어, 그러네. 미디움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맞지?
음. 언니, 베이지는 그때 파리에서 같이 해도 될 것 같아.
응. 아, 자크무스?
응, 응, 응. 약간 소재도 약간 이런.
아, 아 그러네.
이거는 안 해도 될 것 같아.
자매님을 만났는데 자매님 이거 언니 꼭 사세요 이랬어.
사, 언니. 이제 가자. 갈 거야, 이제.
뭘가 이제 시작인데?
직원 같다, 직원 같아.
필요한 거 있으실까요?
음, 그래.
근데 이게 되게 빳빳해. 그래서 아직 조금 길들여야 되긴 해. 근데 그 빳빳한 그 사각한 그 또 매력이 있거든.
길들인다라. 음,
근데 이거 집에 너무 많으니까 이 느낌만 보셔. 자매님들 궁금해하실까봐 미디움 사이즈 입었어요.
보세요.
티셔츠 조금 더 입어보면 안 돼요? 입으세요, 그럼. 부유방 이런 것도 안 되고 이렇게 이너를 입으면 어떨까나? 살 정도는 아니야?
어, 근데, 어, 살 정도는 아닌 것 같아.
응.
약간 늘어나고 막 그럴 것 같아서.
아,
이거는 그냥 슈퍼브랜드에서 그냥 이런 하잖아.
근데 이게 슈퍼브랜드가 이게 은근히 없어. 그래서 막 꾸레주에서 우리 비싼 거 사고 이러긴 했잖아. 근데 그렇다고. 알았어, 세이씨. 재고 체크 중이라서 기다리고 있어요.
네. <laughs> 언니, 행복하면 됐어, 서희씨가.
세이씨 표정이 점점 안 좋아져서, 어?
어, 예쁘다.
행복해요. 다 품절이래. 내 벚꽃은 졌어.
뉴발란스. 어, 알려주세요.
어.
너무.
디피는 안 되어 있는데 확인은 해드릴게요.
네. 어, 어머, 세희가.
어, 저 찾고 있던 게 이거였어요.
어, 어. 아.
언니.
아니, 그래. 근데 뭐 하나만 하면 되지.
갈색 너무 예뻐.
어, 예쁘다.
근데 저는 아, 갈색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.
근데 내가 좋아하는 딱 그 컬러 그거야.
아, 진짜 귀여워.
그치?
미쳤다, 진짜.
다른 컬러도 한번 봐보자. 이거는 이백구십밖에 안 남았대.
어.
어머, 야, 근데 노란색이 그런 노란이 아니고 라임 컬러여가지고 나 요즘 꽂혀있잖아.
아, 나 근데 파란색 더 귀여운 것 같기는 해.
그럼 파랑 사.
노랑이 더.
아니 왜 자꾸 내가 그건 내, 내 취향을 왜 자꾸 네가 이러는 거야.
아, 근데 난 브라운, 난 브라운을, 그럼 이걸 내가 많이 써?
브라운은 없어. 이건 네가 많이 쓰는 컬러이긴 하지.
어디서?
너 이런 게 잘 어울리잖아. 세희야, 너 알아서 해. 이래놓고 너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잖아.
나, 나 조금만 고민할게, 조금만.
아니 왜 직원분한테 왜 선택했는지를 물어보는 사람이 어딨어.
어, 죄송해요. 너무, 아니, 나는 좀.
어, 난 누가 취조하는 줄 알았다, 세희씨. 어우, 아무튼.
근데 이게 진짜 압승이다.
이 파란색 진짜 내가 안 써.
언니, 나 생일 선물 이걸로 해줘.
그거 어떻게 찾는데? 일본 가서 한번 찾아볼까?
언니, 나 꼭 구해줘야 돼, 알겠지?
한번 해보자. 어떻게 써든지. 나 여기 가고 싶었어.
헤븐센스.
뭔가 보호시크 아이템을 살 수 있을 것 같아.
어, 냄새 너무 좋다. 어, 나 이런 거 좋아하는 거 알지?
나 로고 좀.
Tie-dye.
난 전통 의상 좋아하는 거 알지?
아, 언니, 제발. 어, 그거 너무 귀엽다, 언니. 어, 너무 귀여운데? 너무 귀여워. 약간의 그 촌스러운 그런 느낌의 아이템을 갖고 싶다고 했는데 이게 딱 그런 느낌이네.
응, 얼마야?
이십팔만 원?
내려놔. 내가 그거 구해줄 수 있어서 교토에서. 이런 거 어때?
아, 난 또 이 감성은 잘 몰라가지고.
아, 왜 몰라? 이런 게 어울리려나? 나한테 좀 어울릴 것 같은 컬러.
어렵네.
알았어.
근데 이거는 페루, 페루 천연 알카, 알파카.
응.
털이 근데 너무 부드러워.
귀엽다.
진짜 만져봐봐. 너무 좋지. 너무 좋지. 너무 좋지.
아니면 이 노란색.
아, 너무 좋지.
요.
언니, 나 이런 거 하나 사서 방에 걸어두고 싶어.
아, 너 방이나 청소나 해라. 근데 여기
언니, 근데 이런 문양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. 한번 서봐, 서봐.
인도 공주 같아?
타로 공주 같아. 노이어무드.
여기는 사실 그 최 실장 언니 추천템으로 내가 알게 된 곳이긴 해.
응, 액세서리 집이에요. 어.
어머, 이런 실반지 같은 거 같이 끼면 좋겠다.
어, 나 좋아. 나 얇은 거 필요했어. 어, 근데 가격도 진짜 괜찮다.
응, 이거 어때?
어, 예쁘다, 예쁘다, 예쁘다.
이거 예쁘지?
너무 예쁜데, 언니? 어, 이건 약간 엄지에 끼면 예쁘겠다.
내 감성 아니다.
왜? 땡땡이 언니 볼 좋아하잖아, 실버볼.
나는 절제되어 있는 걸 좋아해, 세희야.
절제되어 있는데, 이게? 언니, 이거 어때?
잘 모르겠어.
너무 예쁜데?
혹시 그 정답을 얘기해야 돼, 돼요? 이건 어때요? 이렇게 레이어드 스타일로 하나만 툭 하기에.
근데 약간 길이가 애매해.
그냥 체인 이런 것도 하나
정답이 있을까?
뺄게. 아, 그런 마음이라면 오케이.
아, 저희는 지금 점심을 먹으려고 돌아다니는데 제가 한세 저랑 같은 이름의 복집하시는 분을 만났어요. 만난 건 아니죠. 간판이 그렇다고요. 같이 가! 나 너무너무 배고파.
그래, 근데 네가 아까 또 소금빵 먹는다 그래서 너 소금빵 먹으면 분명히 네가 밥 안 먹는다고 할 게 뻔해.
난 지금이라도 먹고 싶어, 소금빵. 오늘의 점심은 마루마키. 나 이거 먹고 무조건 소금빵 먹을 테니까 그렇게 알아.
어머, 네 얼굴만한 거를 어떻게 그렇게. 어머, 어머, 거의 지금 후토마키랑 싸우고 있어.
응, 응, 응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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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난 진짜 입이 작아서.
뭐 하는 거야 진짜.
나는 이거 하면 오히려 씹느라고 그게 더 힘들어.
근데 이건 좀 용서가 안 되긴 해.
나는 네가 회를 이렇게 조그맣게 찢어 먹는 거.
그건 맛이 똑같잖아. 많이 먹나 조금 먹나. 근데 이건 이거까지 예술이야 이거는.
얼른 먹을게. 소금빵 먹을 수 있겠어? 어우.
클리어 미닛뮤트. 봄이다. 응, 응.
부츠를 되게 사고 싶었었거든.
그때도 와서 그 말 했는데.
그치?
응.
여름이니까 딱 이 정도 사이즈의 부츠를 신고 싶거든.
그러네. 우와, 나도 신어보고 싶다.
그치? 귀엽지?
응.
여기 디자인이 미니멀해서 예뻐.
나도 신어봐도 돼.
셋이, 셋이 예쁘지?
음, 예뻐라.
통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? 아.
나 예쁜 거 같아. 나 이거 살래.
어? 아니, 아니 내가 산다고 한 건데 왜 네가.
사도 돼? 같이 사자.
오.
사십오만 원이요?
헉, 어머, 너무 예쁘다. 야, 너는 그 사이즈가 진짜 예뻐.
근데 이 컬러가 너무 예쁘다.
예뻐. 이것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었는데.
언니한텐 작다.
이런 게 너무 잘 어울리잖아?
그러네.
그 감성이 있어가서 이런 좀 포인트 컬러가 하나 들어가야 좀 예쁘거든.
응, 예쁘다.
어, 셋이 너무 예뻐. 포인트 주기.
컬러가 살짝 라벤더리한 보랏빛이 살짝 막.
응, 응. 어, 보라색 그만.
봐봐. 음,
난 딱 이 빅백이 예쁘네.
그러네.
맞지?
어, 어. 음, 이 컬러가 너무 예쁘다.
근데 여기가 가죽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되게 예쁘지 않아?
어, 지금 언니 슈즈랑 되게 빈티지한데?
가격이 빈티지하진 않지만.
빈티지가 제일 비싸.
맞아.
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.
여기에도 되게 예쁘네. 그치? 이 색깔이 제일 예쁘지? 근데 이거 좀 흔하지 않지, 이거는?
어, 맞아. 이거 빈티지 샵에서 찾을래도 없잖아, 이런 거는.
짜잔! 사실 이거 사려고 미니뮤트 오긴 왔어. 반년 고민했어.
그래.
근데 롱부츠로 이 감성이 안 나더라고.
사라, 사. 내가 하고 싶었던 SILD. 일단 저기 땡땡이 보이실까요? 음, 벌룬 스커트가 땡땡이로 되어 있어. 어머나? 여기도 땡땡이다. 약간 땡땡이처럼 이렇게 도트 느낌이 텍스처.
어, 세요.
아니, 도트 좋아하시는 자매님들 있을 수 있잖아.
아, 그래, 그래.
누가, 누가 뭐, 나, 나 혼자
어, 아무튼 저런 것만 배워가지고.
앙큼지다, 큐빅들이. 앙큼, 앙큼 하잖아, 그냥.
네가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네.
내 스타일이야.
쇠맛 나는 스타일.
그러니까.
<laughs>
별찡도 있고 세모찡도 있고 동그라미찡도 있고 이렇게 컬러 이런 느낌. 진짜 괜찮지?
귀엽긴 귀엽다. 어, 이건 내 스타일인데?
그니까. 어, 예쁘다.
이런 스타일.
이게 한 번씩 이렇게 착착 잡혀져 있네.
그러네, 예쁘다.
춤 잘 출 것 같아.
가방들 있어.
쇠맛 나는 가방들이 많네.
일단 여기 쇠맛에 되게 매운데? 가방이 맵다 얘.
어우. 근데 너무 그 땡땡이랑 같이 그 환 공포증 올 것 같아.
그러니까 그러니까
와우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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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깨 탁 드러내가지고 해가지고 탁 들어가서 레이스 후드에.
어우. 어, 눈이 왜 이렇게 조금, 눈에 먼지가 들어갔나?
후이해.
<laughs>
진짜 언니 하품은 좀 그 경우가 좀 멜빌에서 하품 하기만 해봐.
어. <laughs> 내 눈에 밟힌 이 위시가 요거였다고.
귀여워.
또 버클이 있어가지고.
오, 예쁘다 언니.
그치? 난 얘 오른쪽이 예쁘다.
음, 나도 나도. 그리고 저 여기 가방도 진짜 이런 거 예쁜 거 같아.
어, 너무 마음에 드는데?
근데 이거 옛날부터 째려보고 있었어.
그리고 나 요것도 내, 내가 째려본 애 중 한 명이었어.
깔끔하고 예쁘다.
내가 버건디 홀릭이야.
음. 나 이런 거 너무 좋거든?
그래, 우리 맨날 납작한 거 나도.
너무 신고 싶은데.
음, 나도. 근데 이 정도는 할 수 있어.
예쁜 거 같아. 어, 얘는 괜찮아.
어.
그리고 굽도 되게 귀엽다.
안정적이어서 우리 쇼룸 투어 할 때 충분히 할 수 있어.
나 한번 신어볼까? 그러네, 예쁘다. 정말 예쁘다. 키스!
우리가 일본은 갔는데 한국을 이제야 온다.
그니까.
그냥 이런 기본 티 사고 싶어.
난 귀여운 것 같아. 어머, 언니 우리 같지 않아? 우리가 마치 딸기와 초콜릿 같잖아. 언니 까맣고 내가 맨날 블러셔에서.
십사만 원.
아, 비싸다.
응.
이 층 입장. 슈도도 엄청 다양하게 있습니다. 나 살로몬 사고 싶다는 생각 안 했는데 이 컬러는 좀 예쁘지 않아?
근데 살롬은 또 요즘 나도 너무 예뻐 보여.
나 이거 되게 그때도 신어봤던 건데 이런 느낌이 더 귀엽다.
맞아. 메리제인?
어.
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좀 모르겠기도 하고.
귀여운데? 근데 막 엄청 편한 그런 느낌은 아니야.
좀만 더 생각해봐, 세희야.
오케이. 브랜디?
세희야, 이때 오는 게 베스트 타임인 것 같아.
마감 타임 때 오세요.
응.
제가 맨날 입는 팬츠가 이거거든요. 얇게 되어 있고 되게 얇아요. 그래서 여름에도 입을 수 있거든요.
음.
근데 이게 약간 슬림하게 나와서 핏이 진짜 예뻐요. 이거는 깔별로 사셔도 돼요. 제 말 믿으세요.
어머, 나는 이거 예쁜 것 같아.
음, 그거 예쁘다 언니. 그거 입어봐. 들어 들어.
응.
바지도 예쁜 거 아세요?
예쁠 것 같은데?
입어볼까?
응.
그래? 귀엽다. 그치?
<laughs> 세희야, 난 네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. 네가 제일 귀여워. <laughs>
이런 거 어때?
빨강색?
근데 이거는 빨강색이라고 할 수 없는 게 약간 물이 빠진 느낌이어서 또 빨강이랑은 다른 느낌이야. 아예 편안한 느낌이야.
그렇구나. 이거 발목 양말 이거 무슨 일이야?
근데 여기가 양말은
근데 난 너무 실망인데 지금? 아니 이런 발목 양말 디자인을 이렇게 내는 거 자체가.
어, 왜 그래 언니? 아니 근데 요즘 또 미국 엠지들이 발목 양말을 신는다는 그런 살짝의 기류가 있어. 보여. 느껴?
근데 그런 엠지들끼리는 어디서 그렇게 소통을 하는 거야? 그 뭐, 뭐 그런 게 있어? 커뮤니티가?
기류가 이렇게 한 모습 보여.
아니 그리고 뭐 아까 네가 그랬잖아. 네잎클로버가 엄, 언제 엠지들한테 엄청 핫했다면서. 근데 지금 지났다. 나는 그걸 몰랐어. 엠지들끼리 유행하는 거는 어떻게 아는 거야 그거는?
아니 뭐 엠지들끼리 안다기보단 그냥 알고 있었는데 언니가 몰랐던 거야.
아니 세상에 나는 네잎클로버가 유행한지도 몰랐네.
이거는 이제 팬티 보이게 해서 레이어드용으로, 단독으로는 못 입죠.
아, 아 그래 그래.
아, 저도 생각이라는 게 있어요. 나도 내 엉덩이가 소중하고.
어우 별로 안 소중하고 어제도 그냥 빵실빵실 흔들면서 다니더라.
어머? 이 언니 말하는 거 봐라.
엉덩이 그냥 다 내놓고 뒤에. 아니 올라가 올라가.
아니 여기도 봐야지.
아 그래.
패턴.
<laughs>
이 언니 이제 파사드패턴 끝나니까 그냥 막 가자고 막 가자고 계속 이래요.
아 <laughs> 아니 몰랐어.
올라가라고. 여기 아직 여기를 안 돌았는데. 멜빌에서 하품하기만 해봐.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예쁘거든요. 근데 저한테 골반이 좀 커요. 아무래도.
그러니까 너는 또 너의 일자 몸이 예, 예쁜 것 같아. 나는. 나는 막 너무 음 나는 너무 막 뭔가 다 입고 이러니까 그 쿨한 느낌이 안 나.
정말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해? 놀리는 거야?
아니야 진짜로.
이런 소재는 브랜드 멜빌이 조금 음,
그치. 키티가 해골로 돼 있네.
아직 조금 받아들이기가 어렵긴 하다.
<laughs> 칙칙하다 칙칙해. 그 맑고 여리여리한 그런 컬러를 해야 돼.
이 근데 나의 추구미는 언제나 다크 쪽에 있어.
세이씨 입어보고 오세요. 전 아래서 기다릴게요.
네. 아니 같이 들어가서 찍어줘.
아니 내가 어떻게 들어가? 거기 들어갈 수 있어 내가?
여기.
어? 또 시작됐네? 여기서 밖에 기다리는 게 안 되고 같이 들어가는 건 가능하다고 해가지고.
오히려 좋아요, 저.
어 아니 제가 이렇게 무거운 걸 들고 다니면 지쳐가지고 저 오늘 백팩 메고 왔잖아요. 근데 이거를 들고 다니면서 내가 지금 체력 이슈가 있어.
나 그걸 누가 샀을까 근데.
아 근데 안 그러면 이 주 동안 기다려야 된다 그래서 나 교토 때 지금 나 이제 신어야 되는데.
너무 예뻐. 어떡해.
어.
약간 이렇게 같이 레이어링 해도 예쁠 것 같아요.
응, 응. 아니면 요런 그냥 쭈티 있잖아요. 여기 위에다가 레이어드 해도 예쁠 것 같아요.
음, 약간 비스티에처럼 이거를 해서 되게 딱 예쁘고 이 바지도 예쁘지 않아?
응. 어, 이걸로 조절할 수 있어. 응, 그러네. 응. 응. 너 이런 거 있지 않니? 나 많이 본 것 같지, 왜?
사지 말까 그러면?
응. 어머, 세이씨 예뻐.
진짜 예쁘다.
어, 왜 저러는지 정말.
너무 예쁘다 언니. 어머 찍찍이야 설마? 기절이네.
응, 예쁘다. 어, 얘. 언니 이건 사셔.
내 말이 틀려 아니야. 이 핏이 진짜 예쁘다니까요.
그러네.
길게 잡아주세요.
예쁘다.
진짜 예쁘고요.
길게 잡을 순 없어, 지금. 내가 지금 한 평도 안 되는 곳에서 너한테 지금 여기서 뭐 하는지 모르겠다.
그 주머니 있어. 아, 자매님들 아실 거예요. 저 키티 그거, 그거는 조금 약기모가 있어서 한여름에는 못 입는데 그냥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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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고 다니는 거지.
응. 더워, 더워. 응. 그래, 이건 한여름에 입어도 되겠네.
얇아 보이잖아, 언니.
그러네.
장난 아니라니까?
이거 나한테도 크네.
배꼽까지 보여줘봐. 헉, 어머, 언니는 참 골반이.
이건 너무 이러잖아.
언니는 핫걸이다.
핫걸이인데 마음이 유교걸이야.
저희 언니는 있잖아요. 카메라가 꺼지면 택시에서 이렇게 혼자 조용히 핸드폰만 보면서 가요.
세희씨, 우리 한 시에 만나서 일곱 시 동안 쪼잘쪼잘 떠들었으면 이제 좀 쉬면서 가면 되잖아. 이런 게 서운해?
어.
업무 일, 업무 카톡 남겼다.
말 걸어도 돼? 만약에.
어머, 만약에, 만약에는 금지. 만약에는 안 돼. 바이.